구월 십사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팔 장 이십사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 이백, 은 이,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바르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빌누이의 아들 노아댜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언제나 예배로 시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시작이라는 말은 언제나 저희들의 마음을 설레이게도 하고 또 긴장시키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사람이 맞이할 수 있는 시작이란 어떤 시작이 있을까요? 한 사람의 인생을 예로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아이가 갓 태어나게 되면 인생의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자라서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학교 생활의 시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학업을 마치고 나서 직장에 들어가면 어떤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까? 직장 생활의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하게 되면 결혼 생활이 시작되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게 되면 육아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를 낳음과 동시에 이제는 엄마, 아빠로서의 인생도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흘러서 손자, 손녀를 보게 되면 할머니, 할아버지의 인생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은 기본적으로 칠십 년, 팔십 년이라는 인생을 살면서 다양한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영상으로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은 지금 하루의 시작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사업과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무언가를 새로 시작할 때 저희들이 주로 갖게 되는 생각은 어떤 생각일까요? 이제 무언가를 시작해야 하는 그런 중대한 시간이라면 어떤 생각을 주로 하게 됩니까? 아무래도 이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떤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준비를 해야 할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을 잘해서 성공적으로 이 일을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와 같은 실제적인 준비, 계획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든 시작의 시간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 차 포로 귀환이 무사히 마쳐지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귀환길에 오르기 전에 함께 백성들과 아하와 강가에 모여서 삼 일간 또 모든 부분들을 점검하고 또 준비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레위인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또 레위인을 충원해서 함께 귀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귀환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평탄하게 귀환 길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에스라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출발하기 직전에 하나님과 성전에 바쳐질 다양한 예물들을 제사장의 우두머리들을 따로 세워서 그들에게 맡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자, 사실 예물을 제사장에게 맡긴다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재정과 예물과 관련된 모든 일들을 에스라 자신이 직접 맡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세워 맡겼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에스라의 모습은 지도자로서 굉장히 계획적이고 또 지혜로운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라는 백성들과 함께 귀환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귀환의 여정이 어떠했는지 알려주고 있는 구절이 있죠. 삼십일 절입니다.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 건지신지라. 아멘. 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이 도우시고 건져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은 귀환하는 그 과정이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에스라의 그 기도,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했던 그 기도가 얼마나 주요했는지 저희들은 알게 되는 것이죠. 그 기도를 통해서 비록 대적들도 있었고 매복한 자들도 있었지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이 도우셔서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아멘. 자, 여러분, 에스라의 귀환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 그 전에, 그 전에 일 차 귀환의 목적이 무엇이었죠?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귀환했던 일 차 귀환의 목적은 성전을 다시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라의 귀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제 성전이 다 지어졌기 때문에 성전을 중심으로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영적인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기 위한 것이 에스라의 귀환 목적이었습니다. 에스라는 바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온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먼저 에스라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무엇을 먼저 하고 있습니까? 바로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예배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영적인 대각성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지금 내가 해야 될 어떤 일의 시작, 지금 내가 살아야 될 어떤 삶의 시작을 무엇으로 하라고요? 바로 예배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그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주일날 드리는 주일 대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새벽예배, 이렇게 어떤 정해진 날에만 드리는 예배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는 정해진 날, 정해진 때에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에 가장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떤 일의 시작, 어떤 날의 시작, 삶의 시작의 순간에는 반드시 뭐로 시작해야 한다고요? 예배로 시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일 차 포로 귀환 때도 역시 그들이 무너진 성전을 짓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예배하고 있는 모습을 에스라 삼 장 말씀을 통해 저희들은 살펴봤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노아는 어떻습니까? 방주에서 나온 후에 새로운 세상에서의 삶의 시작을 무엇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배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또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새롭게 정착하는 삶의 시작점에서 항상 예배를 드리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새로운 시작의 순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 우연적으로 일치하는 것일까요? 노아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우연적으로 시작의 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이 우연적으로 일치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노아와 아브라함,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내노라는 믿음의 많은 선조들의 삶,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에스라의 모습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예배로 시작하는 삶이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을 새로 시작하게 되면 개업 예배를 드리게 되죠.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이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예배조차도 이제는 형식적인 것으로 여기고 미신적인 것으로 여기게 되면서 중요한 시작의 순간에 예배로 시작하는 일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로 시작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업이든 일이든 그 시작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리고 이 시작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간섭해 주시기를 구하는 통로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없이 무언가 새로 시작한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 시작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어떤 중요한 시작의 순간에 있다면 그 시작을 반드시 예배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도 역시 우리가 예배로 그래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형식을 모두 갖춰야만 예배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에스라와 백성들이 드린 예배에서 유난히 무엇들을, 어떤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까? 제물을 얼마나 드렸고 하는 내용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영원한 제물 되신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의 시작의 순간에 반드시 계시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릴 때 제물이 없으면 그것이 예배가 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을 시작하는 순간에 어떤 중요한 시작의 순간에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 없는 예배는 결코 하나님이 받아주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예배에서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고요? 그 예배에 드리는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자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들의 삶과 생각의 중심에 계셔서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노력으로 살려 했고 내 힘으로 살려 했던, 그리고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시작하려 했던 모든 모습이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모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의 힘으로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시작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오로지 예수님의 은혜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로지 예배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시작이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셔서 그 마침도 역시 하나님과 함께 마칠 수 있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시작의 순간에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시작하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렇게 나의 모든 시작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게 하시고, 예배로 시작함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로 시작함을 통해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송탄 오륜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